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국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출제됐던 문제들을 어떻게 우리 학생들이 풀어서 영광의 합격자가 됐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 텐데요.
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커디과부터 일단 한번 저희 살펴봐야 되겠죠.
네.
예.
항상 커디과 문제는 되게 쉬우면서도 어려운 문제가.
<laughs> 겉보기에는 난이도 최상이었어요.
그죠.
맞아요.
근데 뜯어보면 사실 별거 없는 문제예요.
예.
그죠?
음.
탁구공이라는 입체물을 가지고 평면적인 도형들을 가지고
네.
예.
조형의 원리, 반복, 변화, 통일, 균형, 리듬을 표현하시오 문제입니다.
네.
그런 적극적인 어찌 보면은 조형에 대한 요소들이 평면적인 이미지와 더불어서 잘 표현이 된 그림이죠.
이번 건대 문제의 전반적인 특징은 뭐냐면 문해력이라는 부분들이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네.
이 그림도 뭐 아파트 이미지부터 시작해서 패턴 이미지, 그 안에 조형들, 그리고 도형들까지도 활용을 하라고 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부분들을 분명히 천천히 있다 보면 어, 조형을 아주 많이 활용을 해서
음, 네.
네.
<laughs> 화면을 아름답게 구성을 해라
음,
네.
라는 내용으로 보여지는데, 이 그림 같은 경우도 찾아낼 수 있는 조형은 다 찾아낸 것 같아요.
네.
네네.
커디과 그림이 좀 여러 장이 있습니다. 비교를 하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까 그림이 고채도와 중저채도의 연결을 굉장히 매력 있게 끌어냈다면 이 그림은 고채도를 굉장히 잘 밸런스 있게 보여준 그림 같거든요.
음, 그렇죠.
네네.
저희가 이제 건대 커디과 하면은 평면 레이아웃? <laughs> 그러니까 몇 년째 그 내용들이 출제가 됐죠.
저 약간 음.
근데 이 그림의 함정은 뭐냐면은 평면으로만 그리라는 내용은 조건이 전혀 없었어요.
전혀 없었어요.
이 친구는 뭔가 평면과 입체의 경계, 매트리스 구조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죠. 초현실 같은 느낌들을 아주 어떻게 보면은 조형미 있게 잘 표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 주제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넘겨봐 주시면, 어, 이 그림은 그 패턴 이미지가 미로처럼 생겼어요.
음. 음.
네. 그 격자에 대한 반복성을 평면적인 구성을 택하기는 했지만 레이어를 통해서 깊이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리듬감도 충실하게 잘
예, 예.
네.
보여졌던 그림처럼 보여집니다. 색상도 되게 잘 썼죠.
네.
네.
이 그림을 통해서 느끼는 건데 커디커는 확실히 소위 명도로서는 미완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을 잘 선호하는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꼭 블랙이 없어도 됩니다.
맞아요.
커디과에서는 꼭 화이트가 없어도 되고요.
네. 음.
예, 그러니까 그런 가장 강한 명도를 보여주기 위한 표현들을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이 예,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넘겨봐 주시면,
음.
어, 블랙이 확 나온 그림이 갑자기.
어, <laughs> 저는 커디과의 그림의 특성은 완벽한 디자인이라고 봐요.
네.
음.
건대 같은 경우는 생각을 강조하겠다고 이제 선언을 한 이후부터는 분명히 디자인 중심에 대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지금은 되고 있다고 봅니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정말 대학교 과제물 같은 느낌들을 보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명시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인위적인 블랙과 화이트의 대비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을 전장에서 해주셨는데, 굳이 그걸 안 쓸 이유도 없는 거죠.
레이아웃이죠. 그죠? 네. 음. 아, 그럼요.
맞아요. 네, 그럼요.
<laughs> 그렇죠? 이 그림을 보면 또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건데,
네. 네.
네.
저는 이렇게 과감하게 하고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하고 나왔네요.
음. 딱 과감하게 제일 느껴진 부분은요.
네.
이미지 자체가 직선적이었고 좀 각이 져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 이 친구는 어, 탁구공의 원형으로 반복을 또 이끌어냈다라는 게 되게 재밌는 차별성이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그쵸. 그쵸.
굉장한 감각을
맞아요.
예.
요구하는 건데 굉장한 잘 표현이 된 거죠.
네.
예.
네.
음, 과가 바뀌었네요.
네.
리빙 디자인과죠.
예. 리빙 디자인 학과입니다.
음.
예.
네, 문제 자체가 이제 서클, 평면에 원을 주고
음.
음.
거기서 연상할 수 있는 다양한 입체 형태들을 이 핀과 같이 해서 리듬감, 율동감을 표현하시오라는 문제였죠.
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도형도 재밌지만 리듬을 표현하는 내용들이 좀
음.
음.
제한적 소재잖아요. 이 실핀이라는 거 참 활용 못한 친구들 많은데 아주 적절하게 잘 표현을 하지 않았나.
네.
그리고 그림자 느낌도
음.
네.
상당히 잘 표현을 했고 균형을 절묘하게 줄타기를 했어요.
이, 네. 잘 표현을 한 그림들인데.
예, 다음 그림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요런 색감도 너무 예뻐요. 예, 부분적으로.
네, 네, 네.
예.
음, 예, 넘겨주시면요. 오, 이 그림도 있는데
네.
네.
처음에는 이 친구 시험 보고 와가지고 미완성 아니냐 자기.
어.
근데 저는 이 친구한테 한마디만 했어요. 야, 리듬이 느껴지려면 너무 빡빡한 거 안 좋아.
음.
개체수가 많이 빽빽하게 있으면 그게 리듬감이 느껴집니까? 답답함이 느껴지지.
네.
그러니까 물체가 많지는 않지만 그 물체
음.
음,
안에서의 색감과 톤에 대한 변화까지도 다 유도를 했다라는 부분이
네.
음,
볼거리가 많잖아요.
네.
그쵸.
여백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다 그런 것들이 채워지니까. 예, 예.
네.
예, 예, 예. 다음 그림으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이 그림 뭐 리듬 그 자체인데요?
네.
네.
조건 중에 칼라에 대한 조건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쵸? 이런 조건들 아이들 당황 많이 하더라고요.
음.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좀 이렇게 슬기롭게 쓸 수 있나요, 이거?
감각적으로 색감을 다양하게 주변 색들을 써가면서 변화를 주는 친구들도 있어요.
네.
음.
써도 상관없는데 그 색을 잘못 써서 탁해질 거면은 오히려 이 학생처럼 코발트나 cerulean 정도의 변화 정도만 유도를 해도
음.
음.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쵸?
명도만 이렇게 잘 계획적으로 나눠도 깔끔하게 인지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네, 이 친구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리빙 디자인 최저점일 것 같아요.
예.
음.
국어 오 등급이었고 좀 낮은 오 등급,
이야.
음.
탐구 삼, 사 등급, 영어 삼 등급 이 친구였거든요.
음.
근데 표현력 자체가 워낙 좀 좋았고
음.
네.
음.
좀 자신감 있게 화면 구성하고 표현하는 친구라서 합격이 된 겁니다.
저는 이 그림 보고 난 다음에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용수철 같이 생긴 요 형태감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요 되게 과감한데?
음.
이런 걸 하면서도 두려움이 없었을까?
네.
뭐 이런 생각도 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조건에서 꼼꼼하게 살펴본다면
맞아요. 네.
네.
충분히 가능한 얘기겠죠.
네.
어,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그렇죠? 예, 넘겨주시면은요. 어, 이제 이게 의상 디자인 학과네요.
네, 의상 디자인과는 사실 뭐 퍼디나 리빙이나 다른 과들에 비해서는 조건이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았고
음. 음.
네, 네.
음.
출제된 소재도 평소에 좀 많이 연습할 만한 소재들이 나왔기 때문에 주제도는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오히려 좀 독특하고 특이한 주제와 이런 걸 연습을 하다 보면 이런 가장 기본적
음. 그쵸.
놓칠 수도
베이스를
예.
있어요.
그러니까 그쵸.
오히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놓치는 경우가 생기는 게 너무 안타깝다라는
맞아요.
건대 그림은 특이의 이런 선입견, 예, 주제에 따라 다릅니다.
거. 그쵸. 예. 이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와, 네.
이거 무슨 타다다닥 연속 촬영되는 부분들,
네.
음, 네네네.
오마주 기법이라고 하죠. 이제 아주 적절하게 구도 연출이 되면서 안정감 있게 표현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 그림입니다.
네네. 네. 네.
네.
역시나 도형이네요.
네.
평평한 판 위에 다섯 가지의 도형을 친절하게
예.
음.
노란색 원뿔을 그리시오, 털뭉치를 그리시오,
음.
네.
육면체를 그리시오, 질감까지도 그런 조건들을 굉장히 잘 지켜낸 그림이라고 보겠죠.
네.
기하가 또 나올진 모르지만 분명히 그와 같은 능력을 보기 위한 연구와 노력은 꾸준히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예, 넘겨보시면은, 예.
이 친구 이제 그림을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소묘에서도 표현력이 탄탄하고 습식에서도 표현력이 굉장히 탄탄해서 붙을 만한 애가 붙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그쵸.
네.
들고 있습니다.
그림이 조금 가벼울 것 같아가지고 본인이 거울에 대한 면을 어두운 거울면으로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감각들도 되게 중요하겠죠.
좋네요. 네.
예.
음. 어, 마지막 그림인 것 같은데, 이제 이게 영상 디자인학과,
네.
네,
경쟁률
예, 영상영화과.
영상영화과입니다.
엄청났죠. 음.
어, 이 문제도 허를 좀 찌르는 문제였어요.
시험 보고 나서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어, 이거 산디과 문제 아닌가요?
예.
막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네, 맞아요.
네.
결국은 그러니까 항상 모든 자극적인 문제들이 몇 해 동안 지나다 보면 다시 또 기본적인 문제들을 내잖아요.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영상영화과에서도 결국은 다시 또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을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됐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맞아요. 상투적이지 않은 본인만의 관찰력을 보일 수 있는 것들을 이번에 굉장히 묻는 문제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되게 재밌는 여러 가지의 도형들 중에서 그러니까 몇 개를 선택할 수 있게 했기 때문에
네, 네,
음.
이 돌은 필수였고 이 식물도 필수였지만 이 학생이 선택한 이런 어찌 보면 구조의 프레임의
네, 프레임형. 음,
음.
구조들, 이런 선택을 했다는 것 자체는 일단은 선택 잘한 거죠. 네.
네, 네.
자랑스럽게 합격을 해 주었네요. 예.
네네.
예, 잘 보셨나요? 예, 건국대학교가 뭐 상위권 입시에 관련돼서 상당히 좀 이렇게 좀 교집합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올해 건국대학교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모두 다 내년 이 시기에는 합격자의 신분이 되셨으면 저도 이렇게 바람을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